오늘의 말씀은 10편 5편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죽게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죽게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죽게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의하시리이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성전에서 주를 경애하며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길로 온전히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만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다면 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온전히 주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의 길을 인도하여 주셔서 내가 주님의 온전한 길로 걸어가도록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여 주옵소서.